시구 연습을 또 진행을 해봤는데요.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인생과도 같은 것 같아요. 우리가 늘 계획은 있을지언정 사실 또 행하다 보면 여기저기 또 이렇게 갈 때 있고 저렇게 갈 때 있고 그렇잖아요. 그렇지만 그게 틀린 방향이냐? 아닌 것 같아요. 언제든 우리가 던지는 그 방향이 맞는 방향이다 생각하고 자신 있게 던지다 보면 인생 즐겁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. 는 무슨 말일까요? 예?
사인 보는 게 너무 멋있어요. 둘, 셋, 오케이. 그렇게 하면 돼. 그렇게 하면
시구는 데이식스의 영케이 원필 씨가 오늘 시구 시타를 해주겠어요.
아, <laughs> 네네네.
예.
우리가 또 올스타전에서 또 뵀기 때문에
아,
식스 영케이입니다. 스탠리 추천으로 또 이렇게 LG 트윈스의 시구를 하러 제가 생애 처음으로 시구를 하게 되었는데요.
얘기 들어볼까요?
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이고 또 긴장도 많이 됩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G 트윈스 화이팅!
네.
시구도 멋있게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렇습니다. 생애 첫 시구라고 하는데 한번 기대가 되는데요. 영케이 씨의 시구.
원거리보다 더 먼 곳에서부터 시작하십니다. 네.
<laughs> 너무 멀지 않나요? <laughs> 네. 자, 과연 영케이 시구.
여러분 뜨거운 박수
아,
예. <laughs>
부탁드리겠습니다.
엄청나게 긴장이 되셨을 텐데, 예.
근데 기본적으로 팔스윙.
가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기아 타이거즈와 LG 트윈스의 팀 간 15차 경기가 이제.
평소에 좋아하는 브랜드인 스탠리의 초대로 LG 트윈스 시구 그리고 시타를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. 화이팅 넘치게 시구 그리고 시타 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야. 야.